네, 안녕하세요. 쇼스트, <clears throat> 쇼스트 이미정입니다. 셀마 주방 삼 종 세트로 인사드리고요. 브이씨알 보시고 난 다음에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지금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도 주방용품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주방용품에 오늘 뭐 토탈 주방용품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셀마 브랜드로 인사를 드립니다. 옆에 배너 보시면은 삶아 쓰는 향균 티피유라고 적혀 있죠. 삶아 쓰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줄, 주방용품을 삶아 쓰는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제가 그 이유를 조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깨끗하게, 좀 환경적으로, 좀 위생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주방용품 쓰실 수 있는 거를 제가 조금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즐거운 인생님 안녕하세요. 미정찡. 즐거운 인생찡 안녕하세요. 토요일 어, 오후 한 시 이제 됐는데 식사하셨어요, 다들? 저는 아직 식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해먹으려면 조리기구를 이용해서 맛있게 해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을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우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식재료별로 여러분들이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용품들이거든요. 주방용품. 여러분들께서는 우선은 구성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이거 옆에 있는 거는 우선은 도마거든요. 근데 도마가 좀 신기해요. 제가 요렇게 색상을 조금 보여드리면, 네, 푸드 팔레트예요. 푸드 팔레트가 뭐야 하실 텐데 색상 너무 예쁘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갖고 있는 도마하고 색상 너무 다르죠? 귀요미님 무궁화 감사합니다. 이게요, 여러분들 도마예요. 도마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게 고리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이 푸드 팔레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어떤 점에서 용이한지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도마 네 개 함께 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인덱스 칼블럭이에요. 인덱스 칼블럭 세트고요. 오늘 이렇게 칼 자체가 일반적으로 쓰는 과도칼로 쓰실 수 있는 칼과 이거는 제빵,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빵 같은 거 이용하실 때 바게트 빵이나 일반적인 식빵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빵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것과 약간 크기가 큰 식칼, 그리고 요거는 중칼이에요. 아까 거보다는 그 양 사이드 요거 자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크기가 조금 다릅니다. 식빵칼과 하면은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다르고요. 여기에다가 여기 보면은 실리콘 에그 냄비 받침대라고 볼 수 있죠. 요거 이렇게 두 개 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요 받침대까지 오늘 합한 금액이 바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만 팔천구백 원에 오늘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네, 채팅이 잘 안 보, 이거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삶아 쓰는 거예요? 색상이 너무 예쁘네 하셨습니다. 네, 삶아 쓰는 거고요. 색상이 진짜 예뻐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진짜 팔레트 같지 않아요? 꼭 그 물감의 색상별로 쫙 이제 뿌려놓은 느낌이 들게 굉장히 좀 주방에 있다면 정말 상쾌해지는 기분이 들 정도로 굉장히 색상도 예쁘고, 그리고 보면은 받침대까지 이렇게 세련되게 그냥 화이트 색상이에요. 깔끔하고 모던한 색상으로 받침까지 이렇게 오늘 함께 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오늘 토탈 주방용품 브랜드 셀마로 인사를 드리는데 가격대가 오늘 무궁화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만 팔천구백 원이고요.